아니, 투표하러 가자, 빨리. 아니, 투표, 아, 아빠 거 찍어, 아린이.
아이고 아이고.
엄마 그림자, 엄마 그림자. 엄마 그림자 잡아봐, 엄마 그림자. 엄마 그림자 잡아봐.
어, 너무 빨라.
<laughs> 엄마 그림자 잡아, 엄마 그림자.
너무 빨라.
엄마 그림자, 그림자. 어, 그림자.
엄청 빨리 오네?
자기가 빨리 가니까. 이게 다 먹을 것 같은데?
주한이가 먹을지 모르겠다. 좀 쫄깃쫄깃.
입에 가득 찼어.
줘봐.
엄마 이거 먹어볼래?
어, 그거 먼저 먹어.
소고기.
소고기야 이게?
어, 소고기.
소고기.
원뿔뿔.
먹는다.
잘 먹네.
맛있어? 잘 먹네. 어, 맛있어?
맛있지, 원뿔뿔인데.
맛있나 봐. 이거 줘? 주한이 고기 줘? 어, 고기 달래. 고래, 고.
잘 먹네.
송자 탕수육고기 좋아하는데 이건 좋아할 줄 몰랐네.
되게 야들야들하네.
아, 어, 야, 아, 야, 손, 아, 손가락 너무 시기는 거 너무 아프다, 엄마.
근데 쟤는 상추는, 상추는 먹지도 않으면 상추는 뜯네.
아, 이거 맨날, 야, 이거 뭐지? 맨날 아빠가 쌈 싸 먹어가지고 아빠 먹는 거라고.
아.
아.
아니야.
아니, 지금 내가 고기에 밥 엄청 많이 줬어.
아, 이,
맛있는 거는 국물이지. 내가 엄청 맛있나 봐.
아니, 나 고기 맛있어? 주한이랑 같이 먹어.
남녀노소를 제외하고 한우 원뿔 투뿔은
지금 계속 주한이 먹고 있어.
음.
어.
다 좋아하네.
한우 투뿔.
검사.
진짜 맛있네.
할머니 덕분에 먹는 거야, 주한아.
아니, 한 조각 더 먹을까? 아니, 저 줘봐. 고기 주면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꽉 찼어. 입.
맛있어, 아니, 고기? 고기 또 줘? 이거 또 줘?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아우, 줘, 줘. 알았어. 줄게, 줄게. 어. I love 서울 그랜드파크. 송주한, 최아린.
야, 오늘 사람 많다.
오늘 쉬는 날인데, 그럼 당연히. 사람이 엄청 많은.
나랑 좀 걷자.
송주한 좀 걸어.
그래, 주, 주한이 너도 걸어.
아, 가자!
여기 타.
주한이 이거 봐봐.
타 그럼 여기 타.
아린이 걸어, 아린이.
와, 좋아, 봐봐. 뛰어가, 뛰어가.
아린이, 아린이 걷는다. 아린이 따라가.
뛰어, 뛰어, 뛰어.
아린이 따라가라, 주한아. 아린이 잡아, 아린이 잡아. 아린이 기다려. 어이구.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빼라 그래, 이거. 이거 왜 들고 있어?
오!
주한이 이거 핸들 놔야지. 놔. 줘.
아니에요. 제 막대기예요.
줘, 그거 줘. 주세요.
어?
가, 이제 가.
턱수크 하면 안 된다니까.
다시.
코가 가려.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어, 아린이 거 없어요?
없어, 없어. 핸들 없어, 아린이.
아, 아린이 거 어디 갔어요?
걸어가, 이제. 그 잡으면 자빠져.
가자. 가자, 가자.
걸어가, 걸어가. 주한이. 선물입니다. 핸들.
얘 어떤 줄 알아? 계속 턱으로 이렇게 하면서 코로 내린다?
가자.
이렇게, 이렇게 입을 이렇게 해가지고.
주한이 걸어가자.
아니 진짜 잘 걷는다.
저희 이제 걷다가 자기 전까지 걷죠.
칙칙 어디 갔어? 오, 소리 나는데?
주한이랑 가면 이제 한 세월이야. 짹짹이도 봐야 되고.
어디지, 새끼 근데? 저기서 나는 소리 같은데?
천천히 해도 되는데.
아, 주안이는 짹짹이를 좋아해, 아리나. 와, 뒤로도 걸어.
오, 잘하는데 뒤로.
아니, 앞에 보고 걸어야 돼.
앞에 봐, 앞에.
꽈당해, 꽈당. 어, 주원이 나왔어?
난 나왔어요.
주원이 나왔어요? 예, 주원이 나왔어요.
이거죠?
야, 너 이제 마스크 써, 임마.
저희 마스크 쓰자 이제.
너 이제 마스크 써, 마스크.
아, 주원이 핸들을 꼭 쥐고 있어요. <laughs>
이제 마스크 써.
마스크.
주원아, 마스크 써야지.
마스크 씌워.
마마.
저 그거 주고.
주원이 일로 와, 마스크. 어디 갔어, 마스크?
어느 거 있잖아.
귀여워.
버려야 되는 거야.
흰색 것도 들어가시면 돼요. 오른쪽 거에 찍어주세요. 유모차 없으신 고객님 여기 페트병 위에 올리세요.
여기 마우스 많이 바뀐 것 같다.
입장권 회수통.
야, 근데 니가 더 좋아하냐, 왜?
우와. 우와.
와.
오.
쟤네 되게
아무도 안 보일 것 같은데?
되게 슬로우 모션 같지 않아? 뛰는 게?
어.
공항은 진짜 슬로우 모션인 줄 알겠어?
우와.
백팔십 킬로그램에 일 점 오 톤으로 걷는다고 생각해봐. 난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차 한 대의 무게라던데.
뭐라고?
차 한 대의 무게라고.
왜 주안이?
차 한 대? 차 한 대도 차 한 대 나름이지 뭐.
그렇긴 하지.
냄새, 냄새, 냄새 난다.
코끼리 다음으로 큰 게 코뿔소래. 주원이 빨리.
그래? 그래.
아리나 사슴 봐봐, 저기.
저기 봐봐. 저기 사슴, 사슴. 으쌰, 진짜. 아니야, 저거 사슴. 사슴.
보여?
잘 보이겠네.
어, 사슴 똥냄새. 활동. 이것은 무엇인가?
아, 곰 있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보이지? 괜찮아? 새끼 곰이네.
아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야, 얘는 도대체 어디다 집어넣는 거야?
어? 어? 아니야, 곰 보여? 저기 검은 곰.
일로 와. 너 손. 알았어.
<laughs> 손 잡기 싫어?
그렇죠. 나도 안 잡아.
어, 엄마 손 잡을 거야? 응, 엄마 손 잡아.
아빠 손.
<laughs>
<laughs>
아빠 손은 안 잡을 거야?
잡지 마. 나, 나도 안 잡을 거야.
응. <laughs> 여기 뭐 있나 볼까, 아리나? 음. 늑대다, 늑대. 어, 저기 두 마리야, 두 마리.
가자 이제. 안녕해.
저기도 있어.
안녕 또 있어. 저기 또 있어. 가자. 손.
귀여워. 와, 여기 있다.
아, 말썽냥이.
지금 다리 슬슬 움직여 조금씩. 잠꼬대.
아, 저 호랑이 일어난다. 호랑이.
보여, 아리나? 호랑이?
이걸 빼?
다리 이마에.
그걸 빼야 되고.
오. 그러게, 들어 누웠네.
저 앞으로 와요, 앞으로.
보고 있어요, 호랑이? 보여요? 손 잡으려고 해, 주안이가. 일로 와요.
아린이 누나 손잡아.
아리나 손. <laughs> 너 왜 피해? <laughs> 주안이. 아리나 손, 손 잡아, 주안이. 주안이 손 잡아. 이렇게 손, 손. 어, 왜, 왜?
뭐야 이거? 어디까지 내려간 거야 이거?